자, 그럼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일. 절대적인 정지 상태. 우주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빅뱅 이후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있으며 은하, 별, 행성, 그리고 원자들까지 모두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리 법칙에 따르면 모든 물체는 어떤 힘이 가해지지 않는 한 정지 상태에 머물려고 하지만 완전히 정지된 상태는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이러한 정지 상태를 싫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우주가 정지 상태에 이른다면 이는 우주의 에너지가 모두 소진된 상태로 이론적으로 열적 죽음이라고 부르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이는 우주가 더 이상 변화하거나 진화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며 우주의 본질과 상충됩니다. 이. 질서 유지. 우주에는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엔트로피는 무질서의 척도로 모든 시스템은 자연적으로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이는 우주가 질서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본질적으로 싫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우주는 최종적으로 무질서가 지배하는 상태로 이동합니다. 이 법칙은 우주가 질서를 유지하려는 시도를 자연스럽지 않게 여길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삼. 폐쇄성. 우주는 끊임없이 팽창하고 있으며 이 팽창은 끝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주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제한하거나 폐쇄적인 시스템으로 만들려는 시도는 우주의 자연스러운 성질과 반대됩니다. 예를 들어 우주를 하나의 닫힌 시스템으로 간주하려는 시도는 우주의 본질과 상충됩니다. 우주는 자유롭게 팽창하고 모든 방향으로 무한히 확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시간의 되돌림. 우주에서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흐릅니다. 물리 법칙, 특히 열역학 제이 법칙은 시간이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으로만 진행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로 시간을 되돌리는 것은 우주의 법칙에 반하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우주는 시간의 역행을 싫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시간 여행에 대한 논의에서도 중요한 주제로 다뤄집니다. 이론적으로 시간의 흐름을 거스르는 것은 우주의 법칙을 위반하는 것이며 이는 우주가 본질적으로 거부하는 상태일 것입니다. 오. 완전한 균형. 우주는 완벽한 균형을 싫어합니다. 물리학에서는 우주가 완벽한 균형 상태에 도달하면 더 이상 에너지 교환이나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되어 결국 모든 것이 멈추는 열적 죽음 상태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는 우주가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진화하며 불균형을 통해 새로운 현상이 발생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주는 작은 불균형이나 무질서를 통해 새로운 형태의 질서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존재합니다. 육. 자기 모순. 우주의 법칙은 논리적이며 스스로 모순되지 않습니다. 물리 법칙들은 서로 일관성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 모순적인 상황은 현실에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물리학에서 두 가지 상반된 사실이 동시에 진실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주는 자기 모순적인 상황을 싫어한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모순은 자연 법칙에 의해 배제되며 우주는 항상 일관된 질서를 유지하려 합니다. 칠. 에너지 낭비. 우주에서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우주 내에서 에너지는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으며 단지 형태만 변화합니다. 그러나 에너지가 낭비되거나 불필요하게 사용되는 것은 우주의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우주는 에너지 낭비를 싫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무의미하게 소모되는 것은 우주가 더 이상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진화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팔. 영속적인 상태. 우주는 영속적인 상태를 거부합니다. 예를 들어 행성이 특정 궤도에 영구적으로 머무르려 하지 않으며 별도 영원히 빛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탄생하고 성장하며 결국 사라지는 과정에 있습니다. 우주는 끊임없는 변화와 순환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영속적인 상태를 싫어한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주가 정체되지 않고 항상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본성을 나타냅니다. 구. 고립된 시스템. 우주는 상호 연결된 시스템들의 복합체입니다. 물리적으로 우주 내의 어떤 것도 완전히 고립될 수 없습니다. 모든 물질과 에너지는 상호작용하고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만약 어떤 시스템이 외부와 완전히 단절된 고립된 상태라면 이는 우주의 본질과 반대되는 상태입니다. 우주는 상호 연결성과 상호작용을 통해 진화하기 때문에 고립된 시스템을 싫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십. 절대적인 예측 가능성. 우주는 예측 가능하지만 동시에 예측 불가능한 요소도 가지고 있습니다. 양자 역학에 따르면 특정 현상은 확률적으로만 예측될 수 있으며 이는 우주가 완벽하게 예측 가능한 것을 싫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우주가 절대적으로 예측 가능하다면 이는 모든 것이 정해진 운명대로 흘러가는 것을 의미하며 자유의지나 창조성, 진화와 같은 개념들이 무의미해질 것입니다. 우주는 일정 부분의 예측 불가능성을 허용하며 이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과 변화를 만들어 갑니다. 이러한 개념들은 우주의 본질과 자연 법칙에 반하는 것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우주는 거대한 시스템으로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하며 이런 과정을 통해 존재를 유지합니다. 따라서 우주의 법칙에 반하는 요소들은 우주가 싫어할 수 있는 것으로 상징적으로 묘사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